완치하기는 어렵지만 관리만 잘한다면 이렇게 평범한 일상도 가능하다는 점, 이게 참 희망입니다.
네.
아니 저는요 화면을 보면서 아 친정 엄마뿐이 아니라 정말 저 역시 이 포스파티딜세린이라는 걸 당장 챙겨 먹어야겠다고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오. 오.
자, 근데 이 포스파티딜세린이 정확히 뭔지 궁금하네.
네, 이름도 좀 어려워요.
네,
어려워.
포스파티딜세린.
그냥 피에스라고 하셔도 돼요.
아, PS.
네, 피에스라고도 불리우는 포스파티딜세린은요, 실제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인지질의 일종입니다.
아, 오.
그리고 뇌를 보호하는 핵심 성분이기도 합니다.
어허.
뇌 전체의 인지질의 무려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뇌신경세포에 그 다량 존재하면서 뇌의 비정상 단백질이죠. 베타 아밀로이드가 축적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음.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또 영상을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네.
이 동그란 공을 포스파티딜세린이 충분히 채워진 뇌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음. 네.
여기에 베타 아밀로이드를 좀 떨어뜨렸어요.
네.
예, 예.
자, 독성 물질이 어때요?
오.
뇌에 축적되지 않고 그냥 떨어져 나가는
떨어지는 게
아.
거예요. 아까 이 베타 아밀로이드가 떨어지면서 뇌세포가 쪼그라들고 파괴되는 것과는 좀 대조적인 모습.
아이고, 맞아요.
그렇죠. 아까는 이렇게 푹 쌓여 파여 버렸는데.
어, 보였는데.
이처럼 뇌에 포스파티딜세린이 다량 포함되어 있으면 이 베타 아밀로이드가 뇌에 축적되지 않도록, 그러니까 뇌를 건강하게 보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치매는 대부분 뇌가 노화되면서 그 위험도 커지는 거잖아요. 어, 그럼 나이 들수록 포스파티딜세린 역시 에, 줄어든다 이런 뜻일까요?
예, 정확합니다.
오.
예, 뇌가 노화가 되면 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인 포스파티딜세린의 양도 줄어들게 되면서 뇌신경세포도 감소하는데요.
아.
그런데 이 포스파티딜세린은 체내에서 합성되거나 생성되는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섭취가 필요합니다.
음.
아니 저걸 외부에서 섭취가 필요하다면 반드시 채워줘야죠.
어. 그럼요.
이 포스파티딜세린이 그 풍부한 풍부한 그 음식이 또 좀 뭐가 있나요?
예, 바로 노란 콩 대두 아시죠?
어.
아, 그래요?
예, 이 대두에는 두뇌 발달과 혈행 개선에 도움을 주는 레시틴이 풍부하거든요.
아.
레시틴은 뇌세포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주성분이죠.
이야.
뇌세포 활성을 돕는 등 뇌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구나.
그런데 레시틴의 주요 성분이 바로 이 포스파티딜세린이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콩 그러면요, 우리가 어, 뇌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니까 솔깃한데 사실 콩 요리 쉽고 다양하잖아요. 콩자반도 있고 뭐 두부도 있고 뭐 콩비지도 있고 이 매일같이 콩을 해 먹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네, 그럴 것 같은데 그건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왜요?
그 이유는 포스파티딜세린의 하루 권장량을 대두를 통해서 충족시키려면 쉽지가 않기 때문인데요.
네.
아.
따라서 뇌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대두를 직접 섭취하시기보다는 포스파티딜세린을 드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음.
또한 미국 에프디에이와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포스파티딜세린을 노화로 저하된 인지력 개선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원료로 인정하고 있는 만큼 치매를 예방하는 차원에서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
아, 그래요.
음.
뭐든지 꾸준히 섭취하는 게 가장 어렵고 또 중요한 거잖아요. 네.
맞아요.
꾸준히 관리하셔서 병이 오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음. 아니, 저는 선생님 오늘 녹화 내내 마음이 막 심란한 게 나이가 들면 우리가 관절이 늙고 근육이 사라지고 이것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선생님 얘기 들어보니까 아니 뇌도 늙는데 아, 너무 서럽고 거기다가 전 또 가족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불안하고 우리 뇌 속을 눈으로 어떻게 볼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늙는다는 건지 이걸 알 수가 없는데 선생님.
네, 제가 이 심란한 마음을 조금 풀어드릴게요.
네.
이 뇌 측두엽에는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만드는 해마가 위치해 있는데요.
네.
해마에는 수상돌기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이 수상돌기는 신경 전달 물질을 받아들이는 부위로 기억력과 인지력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데요.
네.
네, 지금 여기 그림 보시는 것처럼요.
네.
젊었을 때는 이렇게 해마 속에 신경 전달 물질을 받아들이는 수상돌기가 사방으로 뻗어서 그물망처럼 이렇게 형성이 돼 있죠.
네네. 그러게요.
그런데 노화로 인해서 뇌신경세포가 감소하면 이 수상돌기 역시 점점 짧아지고 그 수도 줄어들고 밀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어머 어머. 이야, 그러니까 수상돌기가 쭉쭉 뻗어 있어야 신경세포에서 나오는 그 신호를 받을 수 있는데 나이가 먹을수록 저렇게 짧아지니까 아, 이거 끊어진다는 느낌이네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해마 기능이 떨어지지 않도록 뇌 건강을 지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무섭네요. 어.
자, 앞에 화면에 보시면 청년과 노인의 두뇌를 비교한 사진입니다.
네.
실제로 칠십 대가 되면 뇌 부피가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이 뇌 부피의 감소는 뇌 신경세포의 감소와 신경 전달 물질의 부족을 뜻하고요.
음.
결국 기억력과 인지력이 감퇴해서 치매 발병 위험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어머나, 그러면요, 해마의 그 수상돌기가 노화로 인해서 짧아지니까 얘를 막아줘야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 뇌신경세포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주고 세포 내부에 있는 노폐물을 원활하게 배출시켜서 신경세포의 수상돌기가 쭉쭉 자라고 확장되도록 하는 것이 바로 포스파티딜세린인데요.
아,
네, 실제로 한 실험 연구에서 삼 개월 된 쥐에게 포스파티딜세린을 이십칠 개월간 섭취하게 했더니 이 해마의 수상돌기 밀도 감소 예방에 도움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그렇다면 포스파티딜세린을 꾸준히 섭취하면 뇌 건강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치매를 막기 위해서는 뇌 노화를 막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데 어, 포스파티딜세린이 뇌 건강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가요?
포스파티딜세린을 섭취하면 뇌세포막을 강화해 세포가 파괴되는 것을 막고 신경세포막 기능을 활성화해 뇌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는데요.
음.
이는 기억력 유지와 뇌세포의 노화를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 실험 영상 하나 준비했습니다. 보시죠. 여기에 쭉 뻗어 있는 막대기를 수상돌기라고 가정을 하고
네.
네.
저희 매달려 있는 원숭이를 우리의 기억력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음.
어, 네.
네.
네네네네.
만약에 저 수상돌기가 짧아지거나 사라지면 기억력이 어떻게 될까요?
어. 어. 아, 후두둑 떨어져요.
어.
이 기억력이 사라져 버린다는
예.
그러네.
얘기겠죠?
네.
어.
하지만 포스파티딜세린으로 영양분을 공급하고 뇌신경세포에 힘을 길러주면 이렇게 수상돌기를 손상시키려고 해도
네.
음, 어.
예, 보이시죠?
오.
예, 신경세포가 버텨내겠죠.
와.
어,
오.
그러면 기억력도 어떻게 될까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수상돌기가 끊어지지 않고 이게 쭉쭉 뻗은 상태로 유지가 되니까 기억력도 오래 남을 수 있겠네요.
네.
네.
음.
실제로 한 연구에서 치매로 인해 뇌 활성화가 거의 없어진 오십구 세 알츠하이머 여성 환자가 삼 주간 포스파티딜세린을 섭취한 결과
네.
네.
섭취 전보다 뇌 활성이 증가한 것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오.
네, 아, 요 파란색은 뇌 활동이 낮은 것을 의미하고 어, 노란색을 거쳐서 빨간색으로 갈수록 뇌 활동이 활발해졌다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될까요?
어. 오.
네, 맞습니다.
네.
이는 뇌 신경세포의 활성화에 도움을 줘서 에너지 대사가 활발해졌다는 것을 나타내거든요.
음.
음.
즉, 뇌 활동이 증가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이뿐만이 아닙니다. 포스파티딜세린은 인지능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네.
아.
실제로 건강한 육십오 세에서 칠십팔 세 노인들에게 십이 주간 포스파티딜세린 삼백 밀리그램을
네.
음.
섭취하게 한 결과 학습 인지력, 이름과 얼굴을 연계하는 인식 능력,
음.
어.
안면 인식 능력이 모두 개선된 것을 확인했고요.
어.
오.
네, 또 다른 연구에서도 평균 연령이 육십 세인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포스파티딜세린 삼백 밀리그램을 십이 주 동안 섭취하게 한 결과 기억력은 십삼 점 구 년, 학습 능력은 십일 점 육 년 젊어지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